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안녕하세요. 나는 개미다. 날개미 주식TV의 날개미입니다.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이번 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은 바로 셀트리온 삼형제였는데요. 수요일에는 시총 40조가 넘는 셀트리온이 장중 24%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주었고요. 코스닥 시장의 시총 1, 2위를 기록 중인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도 장중 상한가 근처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정도로 최근 국내 주식시장은 유동자금이 엄청난데요. 그 엄청난 유동자금에 힘입어 코스피 시장은 종가 기준 연일 신고가를 갱신 중이고요. 코스닥 시장도 사상 최고가 돌파를 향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제약바이오 업종의 대장주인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반도체의 대장주인 삼성전자와 전기차 배터리 대장주인 LG화학도 이번 주 초 사상 최고가를 돌파한 이후 숨고르기를 하면서 견고한 눌림목 조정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동안 관련 업종의 후발주자들이 순환매 흐름을 보여주면서 사상 최고가 돌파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선 국내외 시장과 주요 종목들의 리뷰를 간단하게 하고요. 다음 달 국내외 시장의 굵직한 이슈들을 토대로 대응 전략을 말씀드린 후 상승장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내외 시장의 리뷰와 다음 달 국내 시장의 대응 전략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요. 12월 코로나 백신 출시에 대한 기대감과 블랙 프라이데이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쇼핑 시즌에 돌입하면서 미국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나스닥 시장은 또다시 사상 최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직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미국 시장은 코로나 확진자 수의 증가에 따른 공포감보다는 상대적으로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 그리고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크게 작용하는 듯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연일 사상 최고가를 갈아치우고 있고요. 애플도 9월 초까지 급상승 이후 대략 3개월간의 조정기간을 마무리하는 흐름이라 나스닥 시장도 연말까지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요. 코스피 시장은 목요일에 이어 금요일에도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를 갱신하면서 유동성 자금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요 업종별 후발주자들의 순환매 장세가 끝이 나면 대장주들의 상승과 함께 코스피 지수도 상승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최근 국내에도 코로나 확진자 수가 증가하고는 있지만 미국 시장과 비슷하게 코로나에 대한 불안감보다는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로 인해 대응이 가능하다는 기대감이 상대적으로 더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와 더불어 외국인의 폭발적인 수급 상황, 국내 기업들의 실적의 대폭 증가, 그리고 또다시 증가하고 있는 고객 예탁금도 코스피 시장의 견조한 흐름을 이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시장의 분위기가 좋을 때는 이 앞에서 보여주었던 이런 흐름처럼 항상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조정을 할 수도 있지만 최근 국내 시장은 이런 조정의 흐름에 걱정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삼는 게 좋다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12월 10일은 국내 시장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죠. 이날 종가 기준으로 코스피 200, 코스닥 150, KRX 300의 정기 변경이 있기 때문에 새로 편출입되는 종목들의 등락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연말에는 대주주 이슈가 있긴 한데 대주주 요건이 10억으로 유지된 이상 큰 폭의 지수 하락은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2월 15일과 16일에는 미국의 FOMC 회의가 있는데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향후 바이러스의 확산, 재정부양책 지연 등으로 경기 회복이 둔화된다면 자산의 매입 조정에 나서면서 돈을 더 풀겠다는 방침이 확고해서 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12월 초 중반까지는 미국 시장을 포함해서 국내 시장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혹시나 방금 말씀드린 이슈들의 기간 동안 지수가 조정의 흐름을 보인다면 좋은 종목들의 물량을 확보하는 전략으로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말에는 기관들이 실적이 좋은 종목들만 골라서 집중 매수하는 윈도우 드레싱도 있어서 12월은 실적이 좋은 대장주들의 비중을 확대해 놓는 전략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차트를 보시면요. 11월에는 코스피 시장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한 흐름을 보여준 코스닥 시장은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사상 최고가 돌파를 향해서 성큼성큼 다가가고 있죠. 11월 시장에서 코스피가 훨씬 강한 흐름을 보여주다 보니 코스닥 종목 위주로 포트를 구성하신 분들은 걱정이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두 지수의 차트를 좁혀서 비교를 해보시면 올해 3월 코로나로 인한 급락 이후 반등 기간 동안 코스닥 시장은 9월까지 이미 이전 사상 최고가 부근까지 물량 소화를 시키면서 사상 최고가보다는 한 단계 아래까지만 물량 소화를 시켰던 코스피 시장보다는 강한 흐름을 보여주었죠. 따라서 이번에는 코스피 시장이 코스닥 시장보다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지수 흐름의 밸런스를 맞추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코스피 시장이 이미 사상 최고가를 돌파한 상황에서 다음 달은 코스피 시장보다는 코스닥 시장이 조금 더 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 위주의 포트를 구성하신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로 분위기가 좋을 때 언제든지 돌발 변수로 인해서 조정할 가능성이 있으니 음봉에서 분할로 매수하는 습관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양 시장의 수급을 보시면요. 이번 주는 개인과 외국인이 코스피 시장을 이끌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전 채널의 영상에서 대주주 요건이 10억으로 유지가 되면 외인과 기관은 10억에 해당되는 주주들의 물량을 연말에 흡수하기 위해서 지수를 급등시킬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11월에 외국인이 급하게 대량 매수하는 것으로 봐서는 이 부분의 영향도 분명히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관은 지수의 이상 급등 현상을 막기 위해서 11월 달에는 매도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지만 12월에는 윈도우 드레싱의 영향으로 점차적으로 수급 상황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국내 시장은 조금 올랐다고 전량 매도를 해버리면 다시 매수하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시장이니 당분간은 고점 매도의 욕심은 버리시고요. 저점 매수를 통한 물량 확보의 관점으로만 접근하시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내외 시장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주요 종목들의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를 보시면요. 삼성전자는 11월 13일 사상 최고가 돌파 이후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면서 견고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를 매수하시는 분들은 보통 투자 금액이 크시거나 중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하실 텐데요. 내년부터 삼성전자의 주력이 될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의 성장성과 최근 국내 시장의 흐름을 감안하면 삼성전자는 음봉이 나올 때마다 분할로 물량 확보를 해놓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기술적 분석을 통한 저점 매수를 위해서 기다리다 보면 매수 타이밍을 놓칠 수도 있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다음으로 SK하이닉스를 보시면요. SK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세계 top class에 속하지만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는 상대적으로 후발주자에 속하는데요. 그 여파로 삼성전자보다는 최근의 흐름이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최근 시스템 반도체 분야 전반적으로 기술력 있는 외국 기업들의 공격적인 투자를 하면서 한발 뒤처진 상황의 역전을 위한 광폭 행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SK하이닉스도 무난하게 사상 최고가를 돌파 후 내년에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메가트렌드 업종의 대장주들 중에서 아직 사상 최고가 돌파를 하지 않은 기업들이 있으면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셀트리온 차트를 보시면요. 우선 오늘 영국에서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에서 개발한 코로나 백신 사용 승인을 하면서 12월 7일부터 백신 접종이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1차 주문만 4천만 회 분량이고 조만간 아스트라제네카와 옥스퍼드 대학이 개발한 코로나19 백신도 긴급 사용 승인을 할 예정이라고 하니 현재 영국에서 임상 중인 셀트리온의 램시마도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이에 따라 다음 주부터 국내 시장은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 관련주들의 수급이 집중될 가능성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는 이번 주 수요일 급등의 모습을 보여준 이후 목요일은 셀트리온 제약이, 금요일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단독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금요일 셀트리온 헬스케어만 단독 상승을 보여준 이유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은요. 물론 공매도가 많은 셀트리온의 개인 수급을 셀케와 셀제에 분산시키려는 목적도 있겠지만 셀트리온 제약은 이미 사상 최고가 돌파를 한 상태이고요. 셀트리온은 사상 최고가 돌파까지는 단 10% 정도만 남겨둔 상태이지만 상대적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사상 최고가인 15만 3천원의 돌파까지는 20% 이상을 남겨둔 상태라 상승의 폭이 상대적으로 더 컸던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다음 주부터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에 비해서 조금 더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하지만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사상 최고가 돌파를 한 이후부터는 셀트리온이 탄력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으니 너무 조급해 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부분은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추측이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셀트리온의 매수 시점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기술적으로는 지지라인인 32만원과 바로 다음 고점인 34만원 사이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물량 확보를 하셔도 될 것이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재차 말씀드리지만 셀트리온은 전혀 예상하지 못할 타이밍에 급등을 할 수 있으니 지금부터는 매수한 이후 단기적인 손실이 나더라도 물량 확보에만 집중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여기저기서 대세 상승장, 코스피 지수 3000포인트 이런 말들이 자주 나오고 있죠. 저 역시도 이미 이전 채널에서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던 8월 초부터 코스피 지수가 사상 최고가를 돌파 후 큰 시장이 올 것이라고 말씀드린 만큼 올해 말과 내년부터 우리 시장의 대세 상승이 올 것이라는 것을 의심하지는 않는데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대세 상승이라는 말에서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큰 시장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신 초보 투자자분들은 상승장에서는 무조건 상승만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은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무리 대세 상승장이라 하더라도 지수의 급락이 나올 수도 있고요. 장기간의 횡보를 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세 상승 시기였던 2003년도 코스피 지수 차트를 보시면요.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중간중간에 단기 급락을 보여주다가 갑자기 이렇게 큰 급락이 나오면서 수개월 동안 기간 조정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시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2개월 동안 하락 조정을 하기도 하고요. 그 이후에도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중간중간에 단기 급락을 보여주다가 또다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1년 넘게 기간 조정을 한 이후 이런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기도 하죠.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을 좁혀서 보면 거의 5년간 코스피 지수는 500포인트에서 2000포인트까지 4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상승장에서는 단기 고점에서 매도를 한다고 해도 곧 그 가격대가 저점이 되어버릴 수 있는 시장이고요. 이 구간에서는 60일선을 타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 구간에서는 60일선을 깨고 상승을 하기도 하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21선을 타고 상승하는 모습도 보여주면서 상승장에서는 흐름을 예측하기가 상당히 힘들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제가 당분간 고점 매도의 욕심은 버리시고 저점 매수를 통한 물량 확보에만 집중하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린 것도 이런 부분들 때문인데요. 물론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를 잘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단기적인 수익에 대한 반납은 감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고점이라고 판단이 되면 일부만 차익 실현을 하는 전략으로 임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신용 같은 레버리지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지수가 오르면 더욱더 과감하게 레버리지 물량의 비중을 늘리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런 분들이 많아지게 되면 이러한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그동안의 수익을 한 번에 날릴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 지수가 오르게 되면 반대로 레버리지의 물량의 비중은 축소하는 전략으로 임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현금으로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설령 단기적 고점에 물리셨더라도 회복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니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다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상승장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시면서 음봉 분할 매수의 원칙만 잘 지켜주신다면 최근 지수의 급등에 따른 갑작스러운 하락이 나오더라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여유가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는 올해의 마지막 달의 거래일이 시작되는데요. 굵직한 이슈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는 만큼 단기적으로는 지수가 영향을 받을 수는 있지만 그런 부분을 잘 활용을 하셔서 2020년의 마지막 달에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개미 주식TV의 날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